이 골드바가 얼마일 것 같아요?
치과 의사한테 가서 내 금니 달라.
달라고 할 수 있죠, 충분히.
근데 안 준대요.
실물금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장 말하기 싫은 그 투자 방법 중에 하나가.
아, 진짜로요?
예, 예.
진짜로요?
금 어디서 샀어? 이랬는데 갑자기 나 <laughs> 에서 샀어요. <laughs> 가정경제를 책임지는 우리 세대 이야기, 세대주들. 원래도 인기가 많았지만 요즘 들어서 더 인기가 오르고 있죠. 오늘의 주제 바로 금인데요. 금은 결혼 반지, 돌반지 뭐 할 때나 찾아봤지 요즘은 이제 골드바를 아예 사서 재테크도 하고 이런 게 조금 유행처럼 번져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저희가 전문가를 또 모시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 보석 감정사 손스타님 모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보석감정사 손스타 손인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처음에 뵀을 때 어떤 이 느낌 자체가 금으로 많은 재산을 축적한 것 같은 느낌이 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laughs> 저는 궁금한 게 닉네임이 왜 손스타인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 지금 유튜브 채널명이 이제 보석감정사 손스타고요.
네네.
이름이 손인철입니다.
아, 손인철.
그래서 이제 손을 했고 또 이 보석 업계나 이런 귀금속 업계 스타가 되고 싶어서.
네. 약간 반짝반짝 빛나고 스타가 되고 싶다라는 어떤 야망이 들어있는 닉네임.
예, 예. 그래서
최근 들어 금 인기가 엄청 많아졌잖아요.
예, 예, 예.
좀 실감하시는지 조금 궁금하거든요.
저희 매장에 이제 문의량이 보통 30에서 50통 정도가 왔었거든요.
하루에요?
예, 하루에.
네네.
금시세 오늘 얼마예요? 팔 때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전화량이 보통 한 150통?
150통 정도?
하루에 이제 전화량이 150통 정도.
그럼 그런 문의만 처리하는 것도 사실 엄청날 것 같은데.
아, 엄청 지금 제일 바쁜 것 같아요, 현재. 예. 제가 오늘 골드바를 1kg를 갖고 오려다가 회사에서 못 갖고 오게 해서, 예, 아주 크지 않은
네. 네네네. 아, <laughs> 네네네.
18.75g이라고 하면은 이제 국내
그럼 꽤
나도 모르게 몸이 앞으로 나가네.
한 5돈 정도 되는 18.75g.
그러면은, 오, 이게 작지만 한번 들어보시면은 무거워요, 무거워요.
오, 무거워. 엄청 무거워. 우와.
근데 이게 둘 다,
얘는 가벼운데? 아닌가?
어떤 게 좀 가볍나요?
이게 진품 가품이
제가 섞어왔습니다. 육안으로 봤을 때 진짜고 어떤 게 가짜인지 한번.
저는 골드캐슬? 이 친구.
이 친구가 진짜인 것 같고,
왠지 조금 더 무겁고, 그러니까 때가 좀 덜 탔어요.
예.
때가 덜 탄 느낌, 약간 영롱한 느낌.
네, 영롱한 느낌.
네.
아, 근데 사실 옛말에 금은 깨물어 봐야 된다고.
네. 깨물어 봐야 되나? 여기 열어서 깨물어 봐도 돼요?
아, 깨물어봐도 됩니다.
아, 진짜로요?
아, 정말 상관없어요?
예, 예, 예.
진짜로요?
이게 동전에서 나는 쇠 냄새 같은 거 안 나네요. 요거는 요 느낌이고, 기자님과 저랑 이제 같은 선택. 요게 진짜고 요게 가짜다.
진짜 이게 가짜.
네.
두 분 다 맞으셨습니다.
네.
아, 그쵸.
오, 이게 그럼 그 말이 맞다. 깨물어 보면 안다는 게 뭔가 깨물어 봤을 때 느낌이 조금 더 다른 느낌이 있어요.
깨물어 봐라. 금속 느낌이 아니라 살짝 물렁물렁한 느낌.
외관상으로는 골드 색깔 거의 비슷하긴 한데 도금을 했다 보니까 가짜는 약간 이제 도금이 변색된 게 약간 보일
네네네. 네.
아, 그쵸, 그쵸.
수는 있고요.
아.
그리고 무게도 실제로 이제 18.75g이라고 각인되어져 있는데 실제 금은 18.75g이 정확하게 금중량이 맞고요.
아, 맞아, 맞아.
네.
가품은 제가 매장에서 재보니까 한 14.5g 정도 나오더라고요.
차이가 조금 나네요.
그러니까 중량이 이제 맞지가 않죠.
아.
가품을 조금 성의 없게 만들었네요.
이 골드바가 얼마일 것 같아요?
300.
전 200.
지금 한돈 가격이 대략 이제 부가세 별도로 한 54만 원 정도 합니다. 현재 시세로 54만 원 하니까 다섯 돈이니까
네네네네네. 네네네.
50. 아, 270.
270이죠.
270, 200.
200예.
<laughs> 제가 숫자에
아, 저희가
예,
약합니다.
디테일하게 계산은 조금
270인데 여기서 이제
<laughs>
약해요.
부가세 별도니까 여기서 10%가 붙고
아, 그쵸.
그럼 어떻게 보면 300이 딱 맞네요.
300 가깝네요.
거의 300 비슷하게 맞추신 거죠.
아, 그럼 요만한 사이즈가 300만 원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돌반지를 선물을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왜냐면 돌반지 하나가 보통 30만 원일 때는 그 가족분들한테 선물을 할 수가 있었는데 친구들이고, 근데 요즘에 돌반지 하나 살려고 하면은 임가공비 포함해서 거의 60만 원 정도 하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와이프가 이제 뭐 친한 동네 언니들 애기 이제 돌이면은 오빠 돌반지 하나 해줘야 되는데 뭐 해도 돼요? 아야 그럼 친한 사이니까 그 돈 신경 쓰지 말고 해줘. 하면 저도 기억 속에 한 30만 원 정도 언저리인데 60만 원 정도 되니까 아 그러면 그 옆집 누나랑 나눠서 내자. 이렇게 되거든요. 너무 이게 가격이 올라가지고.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예. 그럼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금괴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건 얼마 하는지 저는 조금 예, 예.
영화에서나 뭐 보면은 이제 골드바 이렇게 보시잖아요.
네네.
그게 이제 보통 1kg이고요.
네네.
오늘 시세로 하면 한 대략 한 1억 5천 정도.
1억 5천.
1kg짜리가?
예, 1kg가 1억 5천.
와.
군침이 도네요. 군침이 돌고 정말 금에 대해서 조금만 이해도가 있었다면 예전에 조금 성실하게 조금 모아뒀었는데 예.
그러니까요.
군침이 도네요.
기자 생활 한 15년 정도 했는데, 아, 이런 일도 있구나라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한국의 금 인증하는 기관이 조폐공사라고 하는 공기업이 있습니다.
네네네.
여기서 오롯이라고 하는 이름의 골드바를 판매를 하잖아요.
오롯.
이 물량이 딸려가지고 판매를 중단을 했어요.
아, 물량 때문에 판매를 중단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거예요 지금?
국제금가 시세를 보게 되면 2019년에 1트로이 온스당 한 1240달러 정도 했습니다.
네. 네네.
근데 지금 3000달러가 넘어섰으니까 한 2.5배 정도 오른 거죠.
네. 그리고 2.5배면 사실 엄청나게 오른 건데
저런 종목에 투자했으면 진짜 정말 근심 걱정이 없을 텐데.
알았으면 네. 지금이라도 사면은 앞으로의 좀 전망이 어떨지.
분위기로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오르고 내리고는 할 것 같고요.
네네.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오를 것 같습니다.
반드시?
예.
반드시라고 하셨어요 지금.
예.
네.
미국 달러에 대응해서 중국이나 뭐 러시아 이런 분들이 이제 중앙은행에서 금을 자꾸 사고 있죠. 그리고 이제 4차 산업의 신소재로도 금이 많이 쓰고 있고요. 그래서 산업재로도 계속 금이 필요하고, 중요한 건 금과 싸울 대체제가 없다는 거. 예, 그래서 추후 매장량도 한정적이고 금에 대한 수요도 많고, 그래서 아마 금은 계속 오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금도 많이 오르긴 올랐는데 은은 더 올랐다고 하는 얘기.
오늘 하루라서 너무 아쉽긴 한데 은이 투자의 강자입니다.
되게 비밀리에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오늘 알려주실 마음은 없을 것 같고 따로 이렇게 스몰 토크 하면서 이따가 은에 대해서 조금 은은하게 진짜로.
예. 은은하게 한번 얘기해 보시죠. 예.
금으로 이제 재테크 많이 하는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크게 한 4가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가지.
예, 가장 첫 번째가 이제 실제로 실물 금을 구매하시는 방법.
제일 쉽게 그냥 사는 거.
투자. 예, 금 거래소나 금은방들이 있잖아요. 단점은 부가세가 10%가 포함되고 그 업체의 이제 가공 수수료가 대략 3%에서 5%. 하지만 팔 때 어떤 세금도 내지는 않습니다. 판매하실 때는 조금 더 저렴하게 이제 실물금을 구매하는 꿀팁 중에 하나가 위탁 매매라는 게 있습니다.
위탁매매.
위탁매매?
이제 중개 수수료만 뭐 2% 정도를 받고요. 아주 저렴하게 이제 부가세 없이 구매할 수 있는 뭐 꿀팁 중에 꿀팁이라고 할 수 있죠. 다음으로는 이제 뭐 금통장, 골드뱅크가 있긴 한데요. 은행 가서 금 계좌를 개설해서, 예, 이거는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0.01g 소액으로도 이제 구매가 가능하시다는 거.
아, 은행 가서?
근데 이거의 단점은 매매 차익, 배당 소득세가 15.4% 내야 된다.
와, 또 그런 게 있구나.
아하.
또 이제 세 번째로 금 ETF라고 또 있습니다.
ETF.
주식처럼 이것도 사고 팔 수 있는 상품이긴 한데 수수료가 한 0.7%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것도 매매 차익이 발생했을 경우에 15.4% 배당 소득세가 발생을 합니다.
많이 뱉어야 되네요.
예, 저희 실물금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장 말하기 싫은 그 투자 방법 중에 하나가 KRX 금 시장인데요.
KRX.
KRX 금 시장의 장점은 세금을 내지 않는다.
최고네요.
예, 세금을 내지 않고요. 그 다음에 수수료도 이제 증권사마다 약간 다르긴 하는데 보통 0.3%, 어디 좀 저렴한 데 0.175까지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비과세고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비과세고. 그러니까.
매매 수익에 대해서. 다 그냥 자기가 세금 안 내고 갖는 거예요. 굳이 단점이라고 하면은 주식 거래하는 시간에 뭐 9시부터 3시 반에 한다는 거. 100g과 1kg만 인출이 가능하고요. 만약 이 금을 인출을 한다면 부가세가 10%가 붙고요.
인출할 때.
인출을 하면 부가세를 내야 되는 거예요?
예, 부가세를. 실물금을 이제 얻으려면 10%가 붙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 수수료가 그 22,000원 정도.
그리고 금 구매할 때 같은 경우에는 현금 영수증을 잘 받아놓으면 이것도 소득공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
예, 예.
그래서 요즘 좀 금 사는 사람들이 어떤 방법을 쓰냐면 온누리 상품권. 온누리 상품권을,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사면 10% 할인을 일단 해주는.
그러니까 10% 할인 해주잖아요.
그렇죠. 그걸로 이제 금을 사게 되면 소득공제도 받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시가보다 조금 더 싸게 금을 구매할 수 있는.
네. 네. 그러니까 그 혜택까지 생각하면 훨씬 더, 요거는 사실 해봐야겠네요.
그렇죠. 한 10여 년 전쯤인가? 그러니까 아부다비 출장을 한번 간 적이 있어요.
네.
아랍에미레이트. 그때는 되게 저는 문화적 충격이었는데 호텔 로비에 금 자판기가 있는 거예요.
네네. 네. 금자판기. 거기는 왠지 그런 게 있을 법한데.
골드바를 파는. 그렇죠. 워낙에 돈이 많은 나라니까.
예.
근데 최근에는 한국에도 뭐 편의점에서 자판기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사정이 그렇게 좋아졌나요?
그러니까.
<laughs> 편의점에서 자판기가 있을 정도면?
<laughs> 네.
종로 쪽에도 금 자판기가 있고요. 그래도 뭐 많은 양은 아닌데 뭐 한 뭐 3.75g, 뭐 이렇게 뭐 37.5g 정도 수준.
근데 37.5g도 사실 가격이 꽤 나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10돈이니까 지금으로 하면은 뭐 550이 넘죠.
600?
근데 이제 부가세 별도긴 한데.
그런 거를 자판기에서 뽑아서 한다는 것 자체가 금에 관심이 엄청 많아진 것 같아요.
그렇죠. 금액이 크죠.
그런 거 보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사실 조금 편의점에서 사면 믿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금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누가 파느냐에 따라서 이게 진짜 정말 신뢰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도 달라지는데.
금 어디서 샀어? 이랬는데 갑자기 나 <laughs> 에서 샀어. <laughs> 브랜드는 빼주고 편의점에서 샀어 이러면 사실 뭔가 조금 믿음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인데 믿을만 한 건가요? 편의점에서 사도?
우선은 그것도 다 이제 정품이랑 순도랑 다 이렇게 증명된 걸로 이제 계약을 맺어서 하는 거니까
네네.
아, 그렇긴 하겠죠.
제가 봤을 때는 뭐 문제는 없더라고요.
요즘은 금을 온라인에서도 많이 산다고 하는 것 같던데 요건 또 조금 믿을 만한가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자판기는 그래도 실물이라도 있지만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예. 그러니까 골드바를 구매하실 때는 보통 골드바에는 그 회사의 이름이 나와 있고요.
네네네.
제작을 만드는 회사. 그 다음에 금 함량이 써 있습니다.
네, 함량.
보통 999.9% 아니면 99.99 이렇게 이제 각인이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금 중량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18.75g이 이제 금 중량.
네네.
밑에 부분에 보면은 귀금속 감정원에서 감정한 마크들이 있거든요.
네네네.
공신력 있는 이제 감정원이라고 하면은 태극 마크.
태극마크. 여기 보면은 지금 태극마크가 정확히 있거든요.
아, 그러네.
네네네네네.
그렇죠.
태극마크.
예, 태극, 무궁화, 홀마크.
태극마크랑,
이제 몇 군데가 이제 공신력 있는 감정원이 있습니다. 아마 그렇게 가품 팔고 이런 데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이제 뭐 100%라는 건 없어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개인 간 거래를 가장 조심하시는 게
아, 뭐 예를 들면
개인 간 거래.
가장 좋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온라인에서 할 거면 손스타님한테 한번 여쭤보면 사실 제일 안전하겠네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전화량이 아까 이제 150통에서 300통이 되니까.
네. 아, 그럼 저희 수수료 조금만 챙겨주세요.
<laughs> 예.
전화 많이 가면요. 네.
금이 그렇게 뭐 수수료가 많이 남지는 않아요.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럼 예전에 예를 들어 금을 조금 저렴하게 샀는데 사람 욕심이라는 게 조금 더 비싸게 팔고 싶잖아요.
예. 네. 예. 그렇죠.
그럴 때 뭐 좋은 방법이 또 따로 있을까요?
비싸게 판다.
네네.
아, 참 어려운데요. 발품 파는 방법밖에 없어요.
발품 파는 방법?
예, 지금.
꼼수 이런 거 없을까요? 그냥 그렇게 정직하게 발품을 팔아야 좀 남길 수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방법은 포털 사이트에 금매입을 딱 치면 업체들이 뜨거든요.
좀 알려주세요. 있으실 것 같아서. 네.
그러면 그 업체들 가격이 어느 정도 평균치가 나와요.
네네.
어차피 1,000원, 2,000원 싸움이에요.
네네네.
한 돈당.
네네.
그러니까 그거를 보시고 직접 그냥 매장 가셔서 딱 보시면 이 정도 차이면, 아니면 또 한 방법은 살 때 얼마예요? 물어봐 보라는 분도 있거든요. 살 때 얼마예요?
아.
그럼 뭐 예를 들어서 60만 원이다. 그럼 팔 때 얼마예요? 그렇게 보면서 이제 또 매입가를 좀 높게 받을 수 있는 방법?
오.
저희가 원했던 건 이런 노하우였거든요.
네.
아, 오케이. 자, 입력했습니다.
중요한 거, 살 때
예.
네.
얼마냐?
살 때 얼마냐 물어보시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뭐 골드바만 갖고 계신 게 아니고요.
네.
아마 뭐 결혼하셨을 때 뭐 14K, 18K 뭐 반지 뭐 구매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예물 반지로.
그쵸.
어떻게 <laughs> 이게 얼마쯤 될까?
아, 이렇게. 아, 우리 기자님.
제가 오늘 깜빡하고 안 끼고 와서 큰일 날 뻔.
<laughs> 혼나야겠네? 요거는.
예. 아, 이거 바로 되죠. 모든 이렇게 귀금속 제품에는 금 함량 각인이 다 있어요.
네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렇게 반지 이렇게 딱 이렇게 보면은 이게 화이트 골드거든요. 이제 색깔이 보내는데 585라고 각인이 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585면은 14K란 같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14K는 585, 순금이 58.5%가 있고요.
아.
18K는 75%, 750이라는 그만 순금이 있는 거고요.
네네. 네.
순금 돌반지 같은 경우는 순금 24K 99.9 뭐 이렇게 있어요.
점 99.
중요한 건 그럼 얘는 얼마쯤 할까요?
제가 봤을 때는 한 돈은 좀 넘어 보이고요.
아, 그래요?
네네네.
예, 예.
그래도 또 한 돈 넘으면은
30만 원대는 나오지 않을까? 한 돈에.
30만 원.
커플링인가요?
아닙니다. 결혼 반지입니다. 100만 원 넘게 주고 샀는데.
아, 결혼 반지?
<laughs>
근데 두 분이 합쳐서 이제 100만 원 주고 사셨겠죠?
그랬나?
예.
같이 사서 뭐 가공도 들어가고 이러니까 좀 더 비쌀 수 있으니까.
예, 예. 그렇죠. 인가원비도 들어오고, 예.
아, 이게 보니까 저는 이 안에 보면은 결혼기념일만 적혀 있는 줄 알았는데 그 함량까지 다.
근데 그 숫자를 믿을 수는 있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또 갖고 왔죠.
아, 네네. 아, 저희가 의심이 되게 많아요. 특히 기자님이 의심이 진짜 많은 분이셔서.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할 수도
그래서,
아, 그렇죠.
있으니까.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각인이 되어 있긴 한데, 실제로 이제 검사해 보면 금이 아니에요.
네네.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 우선 자성 검사를 해요.
아, 붙으면 안 된다.
아, 자성 검사. 네네네.
아, 붙네.
이 자성을. 그러면 이제 금이 아니죠. 이건 이제 금들 안 붙잖아요.
아, 되게 간단하네, 이거는 뭔가.
근데 이걸로도 안 통하는 게 있어요.
네.
그런 걸 어떻게 하느냐.
네.
모든 귀금속 매장에는 이런 시금판이랑 시금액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제 이거를 긁어봐요. 직접 해볼까요? 이게 이제 14K거든요.
네.
14K를 이렇게 긁고, 이것도 이제 긁을게요.
네네. 약간의 데미지가 생길 수밖에 없겠네요.
아, 이거 많이 긁으면 금값 날아간다고 뭐라고 하시는데 저희 영상에 또 있습니다.
아,
그렇게 안 날아가요.
아, 그렇게 안 날아갑니까?
아, 예. 예, 이거 하려면 하루 종일 좀 긁어야 돼요.
아, 네네네.
예. 이거를 이제 뿌렸을 때 이 선이 살아있으면 18K, 녹으면 18K보다 금함량이 떨어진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뿌리면 어느 게 없어졌나요?
떨어지는 거. 지금 보니까 왼쪽 게 없어졌네요.
왼쪽이 없어요. 그러니까 왼쪽이 이제 14K.
네. 14K.
그럼 이게 14K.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방법이 다양하게 있네요, 또.
예, 예, 예. 간혹 녹여서 오시거나 치금을 갖고 오실 때는 이제 좀 검사를 해봐야 돼요.
아. 이제 금니 우리 예전에는 많이 했었잖아요, 금니를.
그렇죠. 저도 하나 있습니다.
요것도 어떻게 해서 사고 팔 수가. 아, 저도 하나까지는 아니고 저는 한 반 개 정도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금니도 많이 갖고 오세요. 예, 금 갖고 오시는데 크라운이라고 해서 하나 씌운 금, 그 다음에 그거를 연결한 브릿지라는 금이 있고요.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아, 맞아요. 네네네.
그 다음에 약간 떼운 inlay라는 금이 있습니다.
네네네.
그런 것도 이제 부끄러워 하시면서 팔러 오시긴 하는데 금만 성분만 있으면 모든 금을 다 파실 수가 있고요.
네.
최근에 이런 기사도 있더라고요. 임플란트 때문에 발치를 해야 되니까 금니를 뽑았어요. 그래서 금니 비싸니까 당연히 치과 의사한테 가서 내 금니 달라.
달라고 할 수 있죠, 충분히.
근데 안 준대요. 그 의료 폐기물은 병원이 처리를 해야 된다고.
안 주는 병원이 있어요. 근데 웬만하면 다 줘야 되고요. 할 수 있는 방법은 자기 금니를 뺐기 때문에 그 병원한테 적축물 동의서를 발행해달라. 그러면 내 치아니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파실 수 있습니다.
아, 내 거다 이건. 제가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 그러니까 예전에 금으로 이제 이렇게 상속을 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세금을 덜 내야 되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그분들이 그런 방법을 썼다고 해요.
네.
근데 금을 차곡차곡 쌓아두는 거예요.
네.
근데 보통 세무조사를 받을 수 있으니까 한 10년 정도 단위로 아주 장기적으로 플랜을 짜고 금을 사두는 겁니다. 근데 세무조사는 한 10년 전 거래것까지만 보니까 10년이 지난 금은 자제분들 이런 분들이 줬을 때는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네. 중요할 때 방법이 없구나.
그렇다 보니까 10년이 지나면 이제 그걸 주고, 그러면 자제분들은 그걸 가지고 있다가 금이 오를 때 이걸 현금화하는 방법을 쓰는 거죠.
네. 네. 아.
근데 그런 방법이 굉장히 전통적으로 금으로 탈세를 하는 방법이긴 한데, 근데 요즘은 또 잘 안 통한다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음.
왜냐면 뭐 호환 마마보다 무서운 게 사실 세무조사라고.
예, 세무서. 예.
맞아요.
예, 금을 살 때는 무조건 부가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누가 사는지 명확하게 국세청에서 알 수 있습니다.
예. 네. 그쵸. 시점도 알 수 있고 하니까.
예.
그렇죠. 그런 다음에 금융상품에 투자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인 거죠.
음.
배당소득세를 내니까 국세청이 원천징수자에게 물어보면 알 수 있는 거고, 실물 이전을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이게 뭐 예를 들면 그 사람이 갑자기 뭘 사.
음.
금을 상속받아가지고 현금화를 했으면 집을 사거나 차를 사거나 취등록세를 다 내야 되잖아요.
그쵸. 예. 음.
국세청이 딱 봤을 때, 아, 이 친구는 그쵸.
어디서 이 돈이 난 거야?
갑자기 이 돈이 어디서 튀어나왔지?
예.
이제 그렇게 되면 또 세무조사 들어가서 추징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은 함부로 쓰시면 안 된다.
음. 어떻게 해서든지 걸리려면 걸리니까 잡아낼 수 있으니까.
아니, 그럼요. 국세청이 맘먹고 들여다보면 무서운 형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금을 팔게 되면 큰 돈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네.
요걸 현금으로 들고 가서 뭐 집을 사거나 자동차를 사진 않을 테니까 요 돈을 일단은 통장에 넣는다.
네.
그리고 뺀다. 그러면 1,000만 원 이상이 되는 현금이 인출이 되면 그 거래는 자동적으로 금융위원회 밑에 있는 금융정보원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네. 어.
금융정보분석원이나 FIU라고 하는데, 여기서 의심 거래들을 다 추출을 해요.
음.
그래가지고 요거 문제가 있다 싶으면 국세청에 보내고 뭐 검찰에 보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뭐 탈세를 하시는 경우에는 국세청이 맘만 먹으면 다 잡을 수 있다.
음. 맘만 먹으면 잡을 수 있다.
맞습니다.
금을 이제 파시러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금을 팔 때는 반드시 이제 신분증을 지참하셔야 됩니다.
신분증.
네, 왜냐면 본인 물건 확인을 위해서 그거에 반드시 이제 필요하고요.
어.
저는 오늘 땅을 치고 후회했는데 금에 너무 신경을 안 썼구나 내가.
어떤 게? 그쵸. 아, 저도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요. 맨날.
오다 가다가 하나씩 사놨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안타깝긴 합니다, 진짜로. 그래서 오늘 너무 고생하셨으니까 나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그냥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네네. 네. 예.
답례품을 항상 드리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금 정도의 가치라고 봐요, 저는.
아우, 금보다 더 가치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네. 네, 네, 그럼요. 네. 요건데 이제 수건이에요.
와, 너무 좋네요.
수건인데, 네, 자수가 들어간 수건인데 이제 금 많이 만지시고 손 깨끗하게 닦으시고 수건으로 마무리하시라고 이렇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엔딩할 때 항상 카메라 보고 안녕 한번 하거든요.
예. 예.
네. 오늘은 또 금이 있으니까 금 하나씩 들고 하는 거 어떠세요?
예, 예, 하시죠.
안녕을. 네네네.
예.
하나, 둘, 셋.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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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대주들 재밌게 보셔. 구독은 언제나 그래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세대주.